여보게, 나 얼마 전에 내시경하고 보험사에서 오천만 원 받았잖아. 정말인가? 나도 똑같은 병원에서 똑같이 내시경 했는데 팔만 원 받은 게 전부였는데. 얼마 전 제가 동창회 한쪽 구석에서 우연히 들은 두 어르신의 대화입니다. 저는 그 대화를 듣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수없이 봐왔던 안타까운 상황이 바로 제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병원, 같은 시술. 그런데 왜 한 분은 오천만 원을 받고 다른 한 분은 팔만 원만 받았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서류 한 장의 차이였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객의 편에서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보험설계사 이경준입니다. 지난 십육 년간 독립보험 설계사로 일하며 수천 명의 고객분들이 놓친 권리를 찾아드렸지만 사실 그 이전 이십 년은 국내 대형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심사하는 팀장으로 일했습니다. 누구보다 보험사가 어떤 방식으로 보험금을 적게 지급하려 하는지 그 내부 생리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보험사에서 일하며 보고 들은 것들, 그리고 그 안에서 느꼈던 양심의 가책이 결국 저를 고객의 편에 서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보험사 심사팀장 시절 가장 괴로웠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한 오십 대 가장의 보험금 청구 서류였는데 위 내시경 후 용종을 제거한 간단한 건이었습니다. 제출된 진단서만으로는 실손의료비 십만 원 남짓이 전부였죠. 그런데 함께 첨부된 고객 본인은 미처 확인하지 못한 조직검사 결과지 구석에 고등급 이형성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심사팀 내부 규정상 그 단어는 제자리암에 준하는 진단비를 지급해야 하는 명백한 코드였습니다. 하지만 제 위에 있던 상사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 팀장, 고객이 청구한 건 실손의료비지 암 진단비가 아니잖아. 우리가 먼저 알려줄 의무는 없어. 서류대로 처리해. 저는 결국 제 손으로 그 청구서에 실손의료비 십만 원 지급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고객이 고맙다며 콜센터로 작은 음료수 한 박스를 보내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외면한 그 서류 한 장이 한 가정의 버팀목이 될 수도 있었던 수천만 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깊은 고민 끝에 회사를 그만두고 보험사의 입장이 아닌 오직 고객의 입장에서 정당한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이후로 십육 년 저는 수천 명의 고객분들이 놓친 보험금을 찾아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안타깝고 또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사례가 바로 건강검진 내시경 보험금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의 내시경으로 몇만 원만 받은 분들이 사실은 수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건 진단서만 냈다는 이유로 보험금을 놓친 분들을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만날 때입니다. 그분들이 늘 하시는 말씀, 이경준 설계사님, 그때 알았더라면. 이 후회의 말씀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만큼은 절대 하지 않게 해드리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억울하게 내 돈을 뺏긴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그런 감정을 느끼실지도 모릅니다. 팔십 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오 년 전 건강검진에서 대장 용종을 발견하고 제거했습니다. 진단서에는 양성 용종 제거라고만 적혀 있었고 실손보험으로 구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그걸로 끝인 줄 알았죠. 그런데 작년에 우연히 저와 연결이 되어 서류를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할아버님께 부탁드려 오 년 전에 조직검사 결과지를 병원에서 발급받았습니다. 거기엔 역시나 고등급 선종성 용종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이 한 줄로 인해 할아버지는 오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보험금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년이라는 예외 규정을 인정받아 암 진단비 삼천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시며 그 돈이 그때 있었더라면 아내 병원비 때문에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았을 텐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후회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험사 내부자로서 그리고 고객의 수호자로서 알게 된 모든 비밀을 여러분께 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진단서만 내고 보험금 청구를 끝냅니다. 이것은 정말 큰 실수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마땅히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의 절반도 못 받습니다. 아니요, 경우에 따라서는 일 퍼센트도 못 받는 셈입니다. 꼭 큰 수술이 아니어도 건강검진하면서 받은 간단한 용종 제거술만으로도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했던 큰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오 년 내에 건강검진으로 내시경을 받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수천만 원의 보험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이 사실을 병원도 말해주지 않고 보험사는 더더욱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을까요? 첫째, 의사 선생님들은 정말 바쁘십니다. 하루에 수십, 수백 명의 환자를 진료해야 하기 때문에 환자 한 명 한 명의 보험 약관까지 들여다보며 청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물리적인 시간이 없습니다. 둘째, 병원은 의학적 치료가 최우선인 곳이지 보험금 청구 상담소가 아닙니다. 의사의 역할은 의학적으로 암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환자를 안심시키는 데까지입니다. 그 진단명이 보험 약관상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의사의 책임 범위 바뀐 셈이죠. 그래서 정상입니다. 걱정 마세요. 라는 말씀만 간단히 전달하고 다음 환자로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 보험사는 왜 알려주지 않을까요? 이건 제가 이십 년간 보험사에서 일하며 직접 보고 경험한 보험사의 가장 중요한 원칙과 관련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험사는 손해율 관리라는 명목하에 합법적으로 보험금을 최대한 적게 지급하고 싶어 합니다. 보험사에는 청구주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객이 청구한 내용과 제출한 서류에 대해서만 심사한다는 원칙입니다. 즉, 여러분이 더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조직검사 결과지의 존재를 모르고 진단서만 제출하면 보험사는 그냥 그 진단서대로만 처리합니다. 그들에게는 고객님, 이 서류 말고 다른 서류를 내시면 돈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려줄 의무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보의 비대칭성을 이용한 합법적인 지급 거절 또는 축소 방식입니다. 지난해 제가 만난 칠십오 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이 현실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건강검진으로 위내시경을 받으셨고 작은 용종이 발견되어 제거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정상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만 말씀드리고 진단서 한 장을 주셨죠. 김 할아버지는 그 진단서로 실손보험을 청구해서 팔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별 문제 없었네 하며 안심하셨죠. 그런데 일 년 후 병원 의무기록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설계사님, 이거 혹시 뭔가요? 그분이 보여주신 건 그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조직검사 결과지였습니다. 거기엔 고등급 이형성이라는 단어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바로 확인해보니 이 용어는 보험업계에서 제자리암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결정적인 단어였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진단서만으로 실손보험금 팔만 원을 받으셨지만 조직검사 결과지를 토대로 다시 청구한 결과 암 진단비 삼천만 원과 수술비 이백만 원을 추가로 받으셨습니다. 같은 검사, 같은 시술인데도 서류 한 장의 차이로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 겁니다. 이처럼 작은 관심과 지식의 차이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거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왜 내가 그동안 보험금을 못 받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내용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침묵의 장벽을 뚫고 내 돈을 찾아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반드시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건강검진으로 받은 내시경도 조건만 맞으면 엄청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보험금을 받기 위한 두 가지 핵심 조건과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조건은 바로 증상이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소화불량, 복부 불편감, 속쓰림, 더부룩함, 변비 등의 증상이 있어서 검사를 했다면 보험금 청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보험사는 치료 목적의 검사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지급하기 때문입니다. 아무 증상 없이 그냥 받은 단순 검진은 실손보험 대상이 아니지만 불편한 증상이 있어서 한 검사라면 치료 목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병원에 가실 때 이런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 요즘 소화가 잘 안 돼요. 식사 후에 속이 더부룩해요. 등의 증상을 반드시 말씀하시고 이것이 진료 기록에 남도록 해주세요. 이 한마디가 나중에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칠 세 이숙자 할머니는 건강검진으로 대장내시경을 받으실 때 평소 변비와 복통이 있었다고 말씀하셨고 의사 선생님이 이를 차트에 기록했습니다. 이 진료 기록 덕분에 나중에 조직검사 결과지에서 고등급 선종이라는 표현이 발견되었을 때 증상이 동반된 치료 목적의 수술로 인정받아 암 진단비 이천만 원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만약 평소에 아무 증상이 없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걱정 마십시오. 증상이 없었더라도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면 보험금을 받을 가능성이 여전히 높습니다. 두 번째 핵심 조건은 치료 목적의 처치가 있었는지입니다. 용종 제거, 조직 일부 채취 등 치료를 위한 어떤 행위가 있었다면 그것은 단순 검진이 아닌 치료로 인정됩니다. 내시경 검사 중에 이상이 발견되어 의사가 무언가 조치를 취한 것을 처치라고 합니다. 용종을 그 자리에서 잘라낸 경우, 이상한 부분이 보여 조직의 일부를 검사를 위해 떼어가는 경우, 출혈을 멈추게 한 경우, 염증에 약물을 직접 주입한 경우 모두 처치에 해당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수술받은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내시경을 통해 용종을 제거하거나 조직을 채취하는 것도 의학적으로는 내시경적 수술로 분류됩니다. 큰 칼로 배를 열지 않았다고 해서 수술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내시경 검사 후 뭔가를 잘랐다, 뭔가를 떼어냈다는 말을 들으셨다면 그것은 처치가 있었다는 명백한 신호이며 실손보험뿐 아니라 수술비까지 청구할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칠십팔 세 박정우 할아버지는
건강검진에서 대장의 용종을 제거하고 실비 십이만 원만 받으셨지만 용종 제거가 내시경을 통한 절제술이라는 수술로 인정되어 추가로 수술비 백오십만 원을 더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상위 일 퍼센트 보험 소비자입니다. 하지만 이 지식을 돈으로 바꾸려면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과연 그 증거는 무엇일까요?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비밀이 나옵니다. 바로 조직검사 결과지를 반드시 확인하시라는 것입니다. 진단서는 요약이고 조직검사 결과지는 증거입니다. 진단서는 의사 선생님이 위용종 제거처럼 간단하게 요약한 서류, 즉 신문의 헤드라인과 같습니다. 반면 조직검사 결과지는 제거한 조직을 현미경으로 자세히 분석하여 선종, 고등급 이형성 같은 정확한 진단명이 적힌 서류, 즉 신문의 본문 기사와 같습니다. 보험사는 헤드라인이 아닌 본문 기사의 내용을 보고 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본문 기사는 여러분이 직접 병원에 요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지에 있는 고등급 이형성이라는 표현, 이 다섯 글자가 보험사에겐 이건 제자리암이다 라는 신호가 되는 겁니다.
팔십일 세 최영자 할머니는 위내시경 후 조직검사 결과지에서 이 표현을 찾아내어 실비 칠만 원을 받았던 검사를 이천만 원의 암 진단비로 바꾸셨습니다. 무려 이백팔십 배의 차이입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행동하실 수 있도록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병원에 전화하세요. 내시경 조직검사 결과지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정확히 말씀하세요. 병원 직원이 왜 필요하세요? 라고 물으면 보험금 청구를 위해 필요합니다 라고 솔직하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둘째, 보험사에 물어보세요. 조직검사 결과지를 받으셨다면 보험사에 연락해서 이 서류로 수술비나 진단비 청구가 가능한가요? 라고 직접 문의하세요. 셋째, 서류에서 이런 단어들을 찾으세요. 선종, adenoma, 고도 이형성, high grade dysplasia, 저도 이형성, low grade dysplasia, 절제술, 종양, neoplasm 같은 단어들이 있다면 단순 실비를 넘어 진단비나 수술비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여러 장벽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병원이 서류 발급을 거부하거나 오래 걸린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의료법상 환자에게는 자신의 진료기록 사본을 발급받을 권리가 있음을 주장하셔야 합니다. 의료법 제이십일 조에 따라 제 진료기록 사본 발급을 정식으로 요청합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속 거부할 경우 해당 지역 보건소에 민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또 보험사 콜센터에서 계속 안 된다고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말을 최종 결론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상담원님 개인 의견이 아닌 심사부서의 공식적인 서면 답변을 요청합니다. 금융감독원 민원 제기를 위해서라도 공식적인 근거가 필요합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실손만 되는지 수술비나 진단비는 무엇인지 헷갈려 하십니다. 이 차이를 명확히 알아야 여러분의 보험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실손 의료비는 내가 실제로 병원에 낸 돈을 돌려받는 보험입니다. 내가 낸 병원비가 십만 원이면 십만 원을 돌려받는 식이죠. 하지만 수술비는 내가 낸 병원비와 상관없이 약관에 정해진 수술을 받았을 때 정해진 금액을 받는 것입니다. 내시경 용종 절제술은 보통 일 오 종 수술비에서 일 종 또는 이 종에 해당하여 수십에서 수백만 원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 진단비는 더 중요합니다. 실제 치료비와 전혀 상관없이 약관에서 정한 특정 질병으로 진단을 받았다는 사실만으로 목돈을 받는 보험입니다. 조직검사 결과 고등급 이형성이 나와 제자리암 코드를 받았다면 가입한 암 진단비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육십오 세 김만수 할아버지는 위내시경 후 병원비는 십오만 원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 진단 하나만으로 제자리암 진단비 사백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단비의 힘입니다. 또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삼 년 전 일인데 이제 못 받겠죠? 그럴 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단 청구해보세요. 보험금 청구 소멸시효는 삼 년이 원칙이지만 판례에 따르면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음을 알지 못한 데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시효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야 조직검사 결과지의 내용을 확인했으므로 지금이 바로 그 시점이라고 주장하셔야 합니다. 사 년 전 기록으로 진단비를 받은 칠십구 세 할아버지의 사례처럼 삼 년이 지났더라도 청구해볼 가치는 충분합니다. 영상이 끝나면 바로 병원에 전화해서 조직검사 결과지를 요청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어떤 단어가 적혀 있는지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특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이렇게 여쭤보세요. 아버지, 어머니, 혹시 최근 몇 년 사이에 내시경 검사 받으시고 용종 같은 거 떼신 적 있으세요? 만약 그렇다고 하시면 그때 진단서 말고 혹시 조직검사 결과지라는 서류로 받으셨어요?
라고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은 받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부모님을 대신해 병원에 연락하고 필요하다면 함께 방문해 서류를 발급받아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작은 관심과 행동이 부모님의 노후에 정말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보험사에서 일했던 과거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의 경험이 있었기에 지금 이렇게 갑옷 뒤에 숨겨진 약점을 꿰뚫어보고 여러분의 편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때 알았더라면 이라는 후회를 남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바로 전화기를 들어 당연한 권리를 되찾으시겠습니까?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생활이 더욱 편안해질 수 있도록 보험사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는 진실된 정보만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꼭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다음 시간에는 숨겨진 보험금을 찾는 또 다른 결정적인 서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영수증만 받지 마세요. 이 서류만 있다면 여러분의 보험금이 두 배, 세 배로 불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